제목부터 엄청 세게 이야기를 했더라. 관련해서 공지가 1월 달에도 한번 올라오고 2월 달에도 또 올라왔어. 네이버에서 이번에 작정하고 그걸 바로 잡겠다는 것 같아. 싸그리 다 잡아넣겠다는 말이지. 난 솔직히 좀 걱정되더라. 사장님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좀 힘을 빼고 계실까봐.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절대 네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
음, 바쁘나?
지금 클라이언트들 대표 영상도 만들어 드려야 되고 리뷰 댓글도 달아드려야 되고 할 일이 태산이다.
어, 맞나? 아니, 뭐 좀 같이 할라 했는데. 안 되나? 시간 안 되나?
지금 좀 바쁜데 지금 해야 돼?
아니, 이번에 플레이스 리뷰 공지 올라온 거 사장님들께 좀 알려드리려 했는데 뭐 싫으면 어쩔 수 없지 뭐.
아이 그건 또 내 전문이지. 또 내가 또 알려드려야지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아까 말했던 리뷰 공지에 앞서서 우선 좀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?
아, 맞습니다. 많은 사장님들께서 저희 매드컴퍼니 믿고 이렇게 일을 맡겨주셔가지고 저희가 자랑은 아니지만 밤낮 없이 진짜 초집중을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성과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무튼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. 플레이스 리뷰 공지를 좀 파헤치기 전에 방문자 리뷰가 무엇인지, 왜 중요한지 간단하게 얘기해봐도 좀 좋을 것 같아.
우선 리뷰가 왜 중요한지 짚고 넘어가 볼게. 여러 가지 SNS 채널들이 많잖아. 거기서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그 정보들이 옳은지 그리고 나한테 이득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수단 중에 가장 편리한 게 이제 리뷰라는 거지. 실제로 우리가 어디 놀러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맛집을 꼭 검색해보잖아. 많고 많은 맛집 중에 그 리뷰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고 우리가 거기 가게 되는 거잖아. 그 과정에서 우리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하잖아. 그만큼 리뷰랑 후기가 없어서는 안 되는 요소가 된 거지. 쉽게 얘기해서 내 돈을 낭비하기도 싫고 휴가 갔는데 그 분위기를 망치기 싫은 거지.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, 자기가 돈을 주고 먹어보고 리뷰를 써야 이게 신빙성이 있는데 자기 돈을 안 들이고 아무나 다 리뷰를 달게 되면은 신빙성이 떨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는 거지. 그래서 네이버는 매장에서 결제한 영수증이나 카드 내역을 인증을 해야만 영수증 리뷰를 남길 수 있게 만들어놨어. 네이버는 이제 검색 포털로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이용자들에게 제공되는 정보의 신뢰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.
그러면 이번에 리뷰 관련 공지는 어떤 내용이야? 이거 전에도 리뷰 관련 공지 올렸었는데 이번에 네이버가 좀 작정한 것처럼 올렸더라고.
그렇지. 이번에 제목부터 엄청 세게 이야기를 했더라. 리뷰 관련해서 공지가 1월 달에도 한번 올라오고 2월 달에도 또 올라왔어. 네이버에서 이번에 작정하고 그걸 바로 잡겠다는 것 같아. 1월달, 2월달 관련된 공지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앞으로 리뷰 클렌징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리뷰들을 탐지하고 모조리 잡아서 노출시키지 않겠다는 거더라고. 막말로 싸그리 다 잡아넣겠다는 말이지. 왜냐?
아까 말했듯이 네이버는 내가 원하는 정보를 검색해서 얻는 포털 사이트잖아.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려고 리뷰도 결제한 영수증으로만 인증을 해야 작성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, 이젠 실제로 결제하지도 않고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막무가내로 영수증만 받아다가 리뷰를 쓰고 있네? 이거는 네이버는 이런 행위들을 가만두지 않겠다, 싹 잡아다가 미노출 시키겠다는 게 어느 정도 네이버의 그 강한 의지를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었던 것 같아. 진짜 찐 내돈내산, 그리고 실제로 매장에 와서 결제를 한 사람들만 리뷰를 썼을 때 노출을 시켜주겠다는 거지. 그거에 대한 이제 영수증 유형도 네이버에서 나열을 해놨는데 난 솔직히 좀 걱정되더라. 사장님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좀 힘을 빼고 계실까봐.
그러니까 행님이 지금 말한 그 잘못된 방식으로 하면 리뷰 노출이 안 된다는 거잖아.
그렇지. 근데 사실 우리도 카페 할 때 그렇게 많이 했었대. 왜냐면 그때는 이런 내용을 몰랐으니까.
우리도 그렇게 했었다고.
그치. 초반에 리뷰가 안 쌓이니까 우리가 영수증 사진 찍어다가 부모님, 친구, 사돈, 뭐 팔척 다 보냈다 얘가. 그 영수증 리뷰 써달라고. 근데 이제 그런 거 전부 다 미노출. 그리고 또 이거는 좀 해당하는 사장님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, 보통 식당 들어가서 이제 리뷰 이벤트 참여한다고 했을 때 음식은 주문했지만 결제는 아직 안 한 상태잖아. 그래서 사장님들이 중간 계산서를 발행해가지고 이걸로 영수증 리뷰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이것 또한 미노출.
그걸 구분할 수가 있나?
구분할 수 있지. 영수증에 승인번호 있다 얘가. 결제 승인번호.
아, 네이버 똑똑하네. 와, 그럼 이건 좀 크리티컬하다. 모르시는 사장님들은 이제 공짜로 음식도 주고 리뷰 이벤트 참여한다 했으니까. 근데 이거 리뷰 미노출되고 그냥 돈 계속 나가시는 거네.
계속 힘 빠지시는 거지. 그니까 이제 사장님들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하는 거지. 제가 이제 깔끔하게 다시 정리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결제 정보가 없는 영수증. 두 번째, 직접 촬영하지 않고 누구한테 전달받은 영수증. 세 번째, 훼손되거나 조작된 영수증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절대 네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 리뷰 이벤트 참여한다고 했을 때 드리는 영수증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, 아무래도 주문과 동시에 카드를 받거나 아니면은 식사하시는 중간에 카드를 받아다가 결제를 하고 영수증을 드리면은 가장 정확하긴 하죠. 리뷰를 작성하셨는지 확인도 할 수 있고. 근데 그러기에는 가게도 너무 바쁘고 손님들도 불편해하시고 이래저래 좀 상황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식사를 다 하시고 결제하고 나가실 때 맛있게 드셨냐, 정말 감사하다, 리뷰는 저희가 검사하는 건 아니니까 돌아가는 길에 편하게 좀 작성을 꼭 해주셔라 하면서 좋은 인상과 그냥 믿고 드리는 방법을 더 추천드립니다. 오케이, 끝. 나 진짜 이제 일하러 가야 된다. 아, 나 퇴근 못한다.
일해야지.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내용 하나가 빠졌다.
어?
아직 하나 빠졌어. 일로 와봐봐. 앞으로 리뷰 쓸 때 영수증 인증을 어떻게 해야 하고 왜 그렇게 하는지까지 이제 전부 이해하셨을 것 같긴 해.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빠진 게 뭐냐면 방문자 리뷰를 이제는 어떻게 늘릴 것이냐, 쉽고 빠르게 좀 늘릴 수 있는 꿀팁을 전해드려야 하지 않겠나. 깔끔하게!
아무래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리뷰 이벤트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. 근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어도 리뷰가 실질적으로 안 느는 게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해. 우리가 이제 여러 매장들 다녀보면서 느낀 게 있잖아. 가장 중요한 거 바로 교육.
교육?
Yes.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어도 손님들은 잘 몰라. 관심도 없으시고. 하물며 받더라도 이게 뭘 주는지, 내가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잘 모르시니까 이걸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는 그 직원이 정말 중요한 거지. 뭐 메뉴판을 드릴 때나 주문을 받을 때나 아니면 뭐 서빙을 할 때나 손님들한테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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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는 그 직원의 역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아니 사실 끊임없이 유도를 해야 되는 거지. 손님들이 우리 식당에서 능동적이거나 적극적일 이유가 전혀 없잖아. 자기 돈 내고 이제 식사를 하시러 오시는 건데. 그러니까 더더욱 혜택을 제공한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리뷰 이벤트를 계속 참여하게끔 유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.
아, 그럼 형님 나도 하나. 보통 영수증 리뷰 이벤트 한다고 하면은 음료수를 다 주시더라고.
음. 아, 근데 그거는 진짜 비추천. 정말 성심성의껏 식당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나 할인 쿠폰을 적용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긴 해. 우리가 다른 매장 마케팅 하면서 이게 가장 효율적인 거는 우리가 체감을 하고 있잖아. 원자재 값이 많이 높지 않고 내가 쉽고 빠르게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거면은 진짜 베스트. 요새는 굳이 음료수 먹으려고 성가신 일은 잘 하진 않더라. 그러니까 저 한번 믿고 꼭 한번 해보세요.
진짜 좋다. 이번 영수 진짜 알찼다. 완전히 알찼다.
<laughs> 이제 진짜 내 진짜 진심 이제 일해야 되거든? 좀 사라져 줄래?
근데 형님 알잖아. 퇴근 사친 거.
맞지?
평일은 잠은 퇴근은.
지옥이다. 죽어서 사치다.